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4장 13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14장 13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신약 성경으로 23페이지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1절부터 21절, 13절부터 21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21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3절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 주시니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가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같이 읽겠습니다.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아멘. 오늘 추수감사절입니다. 추수감사 주일 예배인데요. 우리 옆에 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Happy Thanksgiving, 우리 앞뒤 좌우로 보시면서 한번 인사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제목이 감사의 버튼을 누르면 기적이 시작됩니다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 감사할 것이 많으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감사할 것이 많으십니까? 이 하나님 앞에 좀 큰 감사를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큰 감사를 올려드리려면 내가 큰 감사거리가 있으면 하나님께 큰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어떻게 내가 좀 소소한 감사는 드릴 수 있지만 큰 감사는 내가 드릴 수 있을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올 한 해 무슨 로또라도 당첨이 돼서 큰 상금이라도 받았으면 큰 감사할 수 있겠죠. 근데 원래 크게 감사하기는 한데 별로 큰 감사거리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러실 수도 있겠죠.
여러분, 우주로 이렇게 쏘아 올리는 우주선이 있죠. 우주선의 추진력이 대단합니다. 만약 이 우주선의 우주선이 하늘로 쫙 올라갈 때 그 우주선을 추진하는 그 밑에, 발사하는 그 밑에 무엇인가가 있으면 그때 추진하는 에너지와 화력이 워낙 세기 때문에 아마 뭐 웬만한 것들은 살아남을 수 있는 것이 없을 겁니다. 다 불에 탈 거예요. 통닭구이가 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큰 우주선, 저 달나라까지 가는 그 큰 우주선의 출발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아십니까? 그렇습니다. 엔진 스타트 버튼을 눌러야 그 큰 우주선의 추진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큰 몸집의 우주선이 그 출발은 작은 버튼 하나로, 엔진 스타트, 그 버튼 하나로 시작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처럼 호텔이라든지 식당이 발달되어 있지 않은 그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허허벌판, 아무것도 없는 그곳에 좋게 예수님 한 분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21절 말씀 보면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 이렇게 소개하는데요. 여기에 지금 빠진 사람들이 누굽니까? 남자들 아닙니까? 많이 보는 학자들은 2만 명까지 보고요. 최소한 1만 명 정도 봅니다. 여러분, 호텔도 없고 식당도 없는 그 허허벌판에 예수님 한 명 말씀 듣겠다고 최소 10,000명 가까이 되는 사람이 나아갔습니다. 예수님의 설교를 정신없이 듣다 보니까 저녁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어디서 자야 할지, 어디서 저녁을 먹어야 할지 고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이죠. 그때 정신 차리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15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 이제 설교 그만하시고 사람들 돌려보내셔야 되겠습니다. 지금 해가 저물어 가는데 이 허허벌판에서 호텔도 없고 인도 없고 식당도 없는데 이 사람들 잘 곳도 마땅치 않고 먹을 것도 없는 이런 상황입니다. 말씀 그만하십시오.
예수님이 알아들으실 줄 알았는데 엉뚱한 말씀을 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먹을 것은 걱정하지 마라. 너희가 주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6절 말씀에 나오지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참 뚱딴지 같은 그런 말씀입니다. 그때 제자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님, 우리에게 있는 것은 17절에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입니다. 고작해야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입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그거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거면 된다. 그걸로 하나님 앞에 축사, 감사하시고 제자들에게 주시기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그걸로 좋기 최소한 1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고도 남았습니다. 이걸 신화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걸 소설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는 적어도 성경에 예수님의 일을 소설로 써놓았다고 믿지는 않습니다. 기적이죠. 하나님만이 일으키실 수 있는 그 기적을 예수님이 일으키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적이 어떻게 일어나게 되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기적이 어떻게 일어나게 된 것이냐 한 것입니다. 살펴보면 첫 번째, 여러분 기적은요, 작은 것에서부터 기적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작은 것에서부터 기적이 시작됩니다. 10,000명이 넘는 사람 겨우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여러분, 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이 떡이 큰 떡이 아니에요. 이 물고기가 큰 물고기가 아닙니다. 제가 어디 심방을 한번 갔는데 집에 빨리 가야 되는데 붙잡혀가지고 저녁을 한번 먹은 적이 있습니다. 급하게 그냥 목사님 조그만한 물고기 하나 드시고 가시죠. 이제 생선 가지고 나오신대요. 조그만한 물고기라고 해서 봤더니만 조그만하지가 않아요. 그 생선 큰 거 하나 먹으면 그냥 배부를 정도예요. 그 정도 생선 2마리였었으면 말을 안 하죠. 여러분, 이게 학자들에 의하면 어린 아이의 도시락 안 하나 안에 들어가는 정도랍니다. 그러니까 이 떡이 조그만한 떡 5개인 거예요.
어머니들은 아시겠지만 이 동그랑땡 5개 정도, 그 정도 떡인 거예요. 자그마한 떡 5개. 이 물고기 2마리는 그럼 뭐겠습니까? 멸치. 멸치죠, 멸치. 조그마한 물고기 2마리. 그러니까 딱 어린아이 하나가 소년 한 명이, 소녀 한 명이 먹을 수 있는 그냥 한 끼 도시락이었다라는 거예요. 떡도 작고 물고기도 작고. 예. 그런데요, 제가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했습니다. 거기 모여있는 사람이 좋게 10,000명인데 그 10,000명 중에 혹시 이런 일이 있을 줄 알고 도시락 비슷한 것을 싸온 사람이 없었을까요? 저는 있었으리라 생각됩니다. 내놓지 않은 거죠. 내놓지 않은 거죠. 그 10,000명 중에서 유일하게 내놓은 사람이 이 어린아이의 도시락 하나였었습니다. 다른 사람은 꺼내놓으면 큰일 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잘못 꺼내놨다가 자기 먹을 것마저 없어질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해마다 이렇게 이제 12월 달 가까이 지고 하면 구세군에서 빨간 자선 냄비를 이제 꺼내서 걸어 놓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지나가지만 그 냄비에 돈을 넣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1불짜리 하나 넣는다고 무슨 도움이 될까? 그걸 넣으면 과연 어디에다 쓸까? 에이, 다른 사람 넣겠지. 나는 오늘 바쁘기도 하고 하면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순진하게 한 아이의 도시락 하나, 이 도시락 하나가 10,000명이 먹고도 배불러진 그런 기적의 버튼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6.25 전쟁이 1950년대에 일어나고 그 전쟁으로 인해서 대한민국은요, 완전히 폐허가 됐었습니다. 1952년에 전쟁이 일어나고 2년 후에 어느 겨울에 미국에서 날아간 에버렛 스완슨 목사님, 이 에버렛 스완슨 목사님이 새벽에 무슨 좀 돌아봐야 되겠다 싶어서 폐허가 된 이 한국 땅, 남한 땅을 다닙니다. 어떤 인부가 이 쓰레기 더미를 들어가지고 그 쓰레기 더미를 청소하는 그 큰 군용 트럭에다가 이렇게 던져 넣는 거를 이 에버렛 스완슨 목사님이 보게 됐죠. 새벽에. 이 에버렛 스완슨 목사님이, 아, 저 청소부들이 고생을 많이 하는구나. 저렇게 쓰레기 더미가 저렇게 큰 쓰레기 무더기가 뭐길래 저렇게 새벽부터 고생을 하는가 하고 도와주기 위해서 가까이 가봤습니다.
도와주려고 가까이 간 순간 그 쓰레기 더미가 쓰레기가 아니라 추위와 배고픔으로 얼어 죽은 어린아이들의 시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기겁을 한 거죠. 그때 이 에버렛 스완슨 목사님이 미국으로 돌아가서 컴패션이라는 사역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이 사람이 이렇게 외칩니다. 한 명의 어린아이의 후원자가 되어주십시오. 한 명의 어린아이. 그때 여러분 미국 돈으로 2불, 3불이면 그때 당시에 남한의 어린아이 한 명의 한 달 먹을 거를 책임질 수 있었답니다. 2불, 3불이. 그 2불, 3불을 미국에서 보내준 거죠. 후원자들이. 여러분, 오늘날의 대한민국, 지금 선진국의 대열에 막 들어가려고 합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의 기적요, 그 1불, 그 2불, 3불에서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산불은요, 처음부터 큰 산불이 아닙니다. 작은 불씨 하나, 그게 큰 산불이 되는 것이죠. 작은 헌신이 큰 부흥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럼 작은 것으로부터 기적은 시작되는 겁니다. 근데 그 작은 거에 감사할 수 없다고요. 두 번째는요, 예수님께 드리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예수님께 드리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18절 말씀에 보면 그 작은 떡 5개와 멸치 같은 물고기 2마리, 그것을 자기에게 가져오라. 그걸 내게 가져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 아이는 아마 부모님과 같이 왔을 수 있을 겁니다. 어린애가 그냥 혼자서 예수님 말씀 들으러 오진 않았을 거 아닙니까? 엄마와 같이 왔을 수 있겠죠. 순진하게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자기의 도시락을 내놓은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도시락을 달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그 어린아이의 엄마이셨다면 어떻게 하셨겠어요? 예수님, 너무하시네요. 어른 것도 아니고 애들 도시락을 달라고 하십니까? 그런데 이 엄마, 예수님이 제자들 통해서 가지고 오라, 내게 가지고 오라. 그렇게 했을 때 그 아이의 도시락을 갖다 드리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진짜 믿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달라고 할 때, 자기에게 달라고 할 때 드리는 게 믿음이에요. 우린 자꾸 모으려고만 해요. 움켜 잡으려고만 해요.
여러분, 좀 지저분한 이야기지만 제가 세상에 돌아다니는 말 중에 제가 참 인용을 안 할래야 안 할 수 없어서 제가 인용을 합니다. 용서하고 들으십시오. 여러분, 쓰지 않고 모으면요, 오래 놔두면 똥 됩니다. 안 쓰고 계속 모으만 놓으면 똥 된다 그런답니다. 여러분, 나만 사는 인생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남들도 살리는 인생을 사시겠습니까? 그러려면 여러분, 주님께 드리고 또 그런 마음으로 이웃과 나누어야 하는 것이죠. 아이들과 함께 영화 알라딘이라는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 마술 램프와 지니가 나오죠. 마술 램프를 이렇게 막 문지르면 지니가 이렇게 펑 하고 나와서 소원 세 가지를 들어줍니다. 거기에 나쁜 놈, 나쁜 사람은 나쁜 사람이라고 얘기하기가 좀 그래서 나쁜 놈이 있는데, 나쁜 놈이 이 마술 램프를 가지고 세 가지 소원을 빕니다. 자기를 위해서 세 가지 소원을 빌어요. 자기는 아주 힘이 써지고 부자 되고 남은 다 망합니다. 그게 나쁜 놈의 세 가지 소원이었어요. 근데 결국은요, 자기도 망해요. 자기도 망해요. 착한 사람은 주인공 어리숙하게도 남을 돕는데 세 가지 소원을 다 썼어요. 그런데 결국에 가서는 자기도 행복해집니다. 여러분, 주님께 드려야 돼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드려야 돼요. 이게 진짜 믿음입니다. 그럴 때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뭐 큰 것이 아니라 작은 것이라도 주님께 드리면 말이죠. 세 번째는요, 나를 통해서 기적이 일어납니다. 나를 통해서 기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기적은 누가 일으킵니까? 기적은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겁니다. 기적은 예수님이 일으키시는 겁니다. 그런데요, 그 기적은 사람을 통해서 일어납니다. 19절 말씀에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또 줍니다. 예수님의 손에 온 조그마한 떡 5개와 멸치 2마리, 그걸 예수님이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나누어 주니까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었습니다. 제자들이 사람들에게 나누어 줬습니다. 예수님이 직접 하셔도 되죠. 근데 제자들의 손을 통해서 하셨어요. 사람들은요, 어떤 어려운 일들 보면서 아, 저렇게 큰 일을 나는 못해. 아, 하나님이 하시겠죠. 여러분, 이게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얘기인지 아십니까?
나하고는 상관없어. 아유, 그렇게 큰 일은 나하고 상관없어. 기적은 하나님이 일으키시지만 사람을 통해서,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것입니다. 엄마가 아이를 시켜서 그 도시락을 예수님께 갖다 드렸을 겁니다. 자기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왜 예수님이 달라고 했는지, 무슨 일이 일어날지 그들 손으로 직접 예수님께 드렸지만 그 어머니도 아이도 몰랐을 거예요. 모두가 배부르게 먹고 난 후에 다른 그 배부르게 먹은 음식을 먹은 사람들은 그냥 예수님 말씀 들으러 왔더니만 배도 부르네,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겠죠. 돌아보면 제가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예수님 믿고 그냥 신나서 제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 알게 된 것이 그 복음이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제가 뭐 대학생 때이니까 돈을 많이 버는 때도 아니고 제 시간과 제 이 젊음의 에너지를 교회에 막 쏟아부었었죠. 그때는 그런 생각했었습니다. 늘 교회 가서 일하고 하면 뭐 좋은 게 뭐 교회에서 일하고 뭐 하루 종일 하다 보면 먹을 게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참 주의 일을 하면 먹을 것도 생기는구나. 여러분, 그 먹을 건 하늘에서 떨어집니까? 돌아보면 결국은 누군가가 섬긴 것을 제가 나눔을 받게 된 것이지요. 섬긴 사람은 알 거예요. 이 어린아이와 어머니는 압니다. 만 명이나 최소 10,000명에 가까운 사람이 배를 두드리면서 오늘 예수님 말씀 듣고 너무 행복하고 배도 불러서 너무 행복하다. 그런 기적 같은 사건이 나중에 사람들 입에 입으로 회자되었겠죠. 그 어떤 들판에서, 그게 베다니 들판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거기에서 그런 일이 있었대. 먹을 게 그렇게 없었는데 다른 사람들이 다 소문 얘기할 때 그 어린아이와 엄마는 평생을 하나님 앞에 감사했을 겁니다. 우리가 드렸던 그 작은 도시락 하나가 우리를 통해서 드렸던 그것이 그렇게 크고 놀라운 기적을 이루었어. 아들아, 딸아, 너무 감사하지. 잊지 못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 큰 것 원하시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 큰 거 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큰 것에만 감사하라고 하지도 않으십니다. 작은 것부터 감사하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작은 것으로도 기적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감사의 버튼이 있습니다. 아주 작은 것에도 그 감사의 버튼이 달려 있습니다. 그 감사의 버튼을 누르십시오. 그 작은 것을 보고 에게게 왜 이렇게 작아? 나는 왜 이거야? 나는 왜 이래가 아니라 분명히 거기에 보시면 감사의 버튼이 달려 있습니다. 그 감사의 버튼을 누르시면 내 삶에 기적이 시작되는 것이죠. 여러분, 무엇보다 예수님 한 분 때문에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상황이 아무리 어렵고 내 모습이 아무리 작고 초라해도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의 버튼을 누르면 오늘도 우리의 삶에 기적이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감사의 버튼을 늘 사용하시는, 누르며 살아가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고 축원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